안녕하십니까, 김성구입니다. 오늘은 무엇이 불교인가 그리고 무엇이 불교인가 아닌가라는 시리즈 강의 중 제3부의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3부의 강의 10개는 대한불교진흥원의 재정적 지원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지원에 감사드리면서 제3부 가운데 세 번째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세 번째 강의의 제목은 스웨덴보리의 사후세계 체험과 그 의미인데, 스웨덴보리는 18세기에 활약했던 스웨덴의 과학자입니다. 이 시리즈 강의 제3부의 목적이 죽음과 사후세계에 대한 과학적 고찰 이상 반드시 임사체험에 대해서 살펴보아야 하겠지만, 그 전에 스웨덴의 과학자이자 신학자인 스웨덴보리의 신비한 체험에 대해 살펴보고 생각을 정리해 나가기로 하겠습니다. 스웨덴보리는 우리말로 쓸 때 책에서 번역하는 작자에 따라서 스웨덴보리라고도 번역하고 스웨덴보그라고 하는데 다 같은 사람을 말하는 겁니다. 이 스웨덴보리는 1699년 11살 나이에 웁살라 대학교에 입학했습니다. 대학에 있는 동안 인문학과 수학, 과학을 골고루 배웠으며 1709년 21살 때 대학을 졸업하였습니다. 스웨덴보리는 18세기 명성을 떨친 천재 과학자로서 고전역학의 창시자인 뉴턴과 교류가 있을 정도로 뛰어난 과학자였습니다. 뉴턴은 스웨덴보리보다 45세나 연상이었는데 교류가 있었다는 말은 스웨덴보리가 굉장히 뛰어난 과학자였다는 뜻이겠죠. 이 스웨덴보리는 1734년 태양계 형성에 대한 가설인 성운가설을 제창한 것으로 유명합니다. 그래서 이 스웨덴보리를 가리켜 18세기 스웨덴의 대표적인 과학자라고 불러도 과언이 아마 아닐 겁니다. 스웨덴보리는 1745년 57세 때 신비한 영적 체험을 하는 것으로 시작으로 27년간 소위 영계를 드나들면서 신비 체험을 하게 됩니다. 그는 이렇게 경험한 모든 것을 낱낱이 기록으로 남겼습니다. 이 스웨덴보리가 저술한 30여 권의 방대한 저서는 여러 나라말로 번역돼서 베스트셀러가 되었고, 그의 책에 감동한 헬렌 켈러를 비롯하여 전 세계 수많은 사람들에게 기적 같은 희망을 주었습니다. 스웨덴보리는 저서를 통해서 그의 신비한 체험을 바탕으로 영적 실재의 편재성과 보편적 형제애, 사랑의 하나님, 신체적 장애와 제약 등의 어려움이 전혀 없는 내세의 존재 등을 설파했습니다. 이런 내세라면 천국이겠지요. 헬렌 켈러는 이 스웨덴보리 사상에 강하게 끌렸으며 Light in My Darkness라는 책을 통해서 이런 말을 합니다. 그가 받은 사명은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세상 여론이나 시끄러운 논쟁보다는 내면의 음성을 듣도록 가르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 해 동안 경건하게 성경을 공부하고 난 후 나는 나의 어둠을 빛으로 바꾼 신앙을 갖게 된 것은 스웨덴보리에게 크게 힘입은 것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스웨덴보리가 쓴 책은 우리나라 말로도 번역이 되었는데 천국과 지옥, 나는 영계를 보고 왔다, 그 다음에 스웨덴보리의 위대한 선물 등을 꼽을 수 있는데 이 세 가지 책을 중심으로 이 스웨덴보리 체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영계의 체험에 대해서 생각해 볼 텐데 1745년 어느 날 스웨덴보리에게 생각지도 못한 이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스웨덴보리는 당시 어떤 일이 있어 영국 런던에서 여행 중이었습니다. 그날 저녁 거리로 나가 언제나 들리던 식당에서 저녁밥을 먹고 있었습니다. 식사를 마친 후 오늘 저녁 과식을 했구나 하고 생각하면서 포크를 탁자 위에 놓고 편안히 의자에 기대고 있을 때 구름과 아지랑이 같은 것이 나타나더니 그곳에서 그 불가사의한 일이 시작됩니다. 난데없이 스웨덴보리가 식사를 하던 식당에 그때까지 한 번도 느껴본 적이 없는 이상한 분위기를 자아내는 인물이 나타났습니다. 그 인물은 그대는 지나치게 과식하지 말라는 말을 하고는 그 시야로부터 씻은지 사라져버렸습니다. 그래서 스웨덴보리는 자기 몸이나 마음이 필요해서 환상인가 하고 생각해 봤으나 그런 일 때문은 아니라는 것을 잘 알고 있었는데 다음날 밤에 더욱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스웨덴보리가 막 잠자리에 들어가려고 할 때 침대 곁에 또 나타난 것입니다. 그 사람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는 너를 인간이 죽은 후에 가는 세계인 영의 세계로 데리고 가겠다. 너는 그곳에서 영들과 어울리고 그 세계에서 보고 들은 바를 그대로 기록하여 세상 사람들에게 전하여라. 그 후 자신이 원하면 스웨덴보리는 유체이탈을 할 수 있었고 유체이탈 상태에서 스웨덴보리는 27년간 실제로 영혼들만 갈 수 있는 영적 세계를 방문한 체험을 하게 됩니다. 영계의 첫 방문에서 그는 제프라고 부르는 어떤 죽은 자와 또 그 제프라는 죽은 자를 인도하는 영을 만나서 둘 사이의 대화를 듣고 그들이 하는 행동도 보게 됩니다. 인도하는 영은 제프에게 인간으로 있을 때 어떤 삶을 살았는지 묻습니다. 이 체험에 대해서 스웨덴보리는 사람들이 품을 수 있는 몇 가지 의문에 대해서 생각하고 답을 합니다. 먼저 영계의 말을 배운 적도 없는 제프의 정령과 인도 영 사이의 말이 어떻게 통할 수 있는가 하는 것이 첫 번째 의문이겠죠. 여기에 대해서 스웨덴보리는 영계에서는 말을 배우지 않더라도 마음에 생각하는 바가 있으면 그대로 말이 되어 상대방에도 통한다고 합니다. 일종의 텔레파시라고 생각해도 좋을 겁니다. 또 인도하는 영이 제프의 생애에 대해 질문한 것은 영계에는 여러 단계가 있어가지고 제프가 어느 영계에 속해야 하는지를 결정하기 위함이라고 합니다. 제프 외에도 스웨덴보리는 죽은 자의 정령이 인도하는 영에 의해서 영계로 들어가는 것을 몇 번이나 보았다고 합니다.
때로는 죽은 자들끼리 만나서 얘기하는 것도 들었는데 어떤 자는 자기가 죽은 줄도 모르고 죽었다는 소리에 미친 듯이 소리친 것을 보고 그가 죽었음을 설득한 경우도 있답니다. 그러니까 죽은 자가 자기가 죽은 줄 모르는 거죠. 이건 재밌는 것은 티베트 사자에서도 죽은 자는 처음에 자기가 죽은 줄 모르고 있다는 얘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천도제라는 걸 하는데 이 천도제는 딴 게 아니고 이 망자에게 죽었음을 알리고 이승에 대한 집착을 끊고 저 세상에서 자신의 길을 바르게 찾아가라고 하는 뜻에서 이 천도제를 한다고 하는데 스웨덴보리도 비슷한 말을 합니다. 그리고 그는 그가 보고 온 천국과 지옥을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우선 죽은 뒤에 최초로 가는 중간 영계에서부터 시작해서 제1지옥, 제2지옥, 제3지옥 있고 천국도 1, 2, 3, 4 이렇게 천국이 여러 단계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자살하는 사람은 절대 천국에 갈 수 없고 다만 그의 영은 중간 영계와 지상을 떠돌면서 또 다른 사람들을 자살하도록 부추긴다고 얘기합니다. 그만큼 자살만큼은 금해한 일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더욱이 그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타적인 이웃사랑을 실천하면 모두가 천국에 들어갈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것은 기독교인이든지 다른 종교이든지 구별 없이 모두를 망라한다고 합니다. 이건 상당히 이상한 거죠. 이 스웨덴보리는 기독교인인데 기독교인으로서 이런 말을 하기는 굉장히 어려운 일일 겁니다. 그런데 자기가 영계에 가보고 나서 체험을 해보니까 그렇더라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만큼 양심에 따라 사랑을 실천하는 것은 그때나 지금이나 대단히 중요한 몫임을 스웨덴보리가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이 스웨덴보리는 다음과 같은 말도 합니다. 천국은 어떤 특정한 종류의 종교의 전유물이 아니다. 천국은 전 인류를 위해 지어졌고 하나님은 누구나 천국에 갈 수 있는 길을 공평하게 제시해 놓았다. 하나님은 만 인류의 아버지시요 예수 그리스도는 만 인류의 구세주이시다. 천국에 가면 무슨 종교를 믿다가 왔느냐고 묻지 않는다. 얼마나 이웃을 사랑하다 왔느냐. 그 사랑의 저금 통장만 가지고 가는 것이다. 적어도 기독교 입장에서 볼 때는 이런 이단적인 얘기를 스웨덴보리가 기독교인으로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웨덴보리는 자신에게 이러한 능력이 생긴 것에 대해서 신이 주신 선물이라 생각하고 어떤 소명감을 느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까 제가 소개한 책 중 가운데 스웨덴보리의 위대한 선물이라는 책이 있었는데 그 책 20페이지에 이런 말이 나옵니다. 신이 나에게 사후의 세계, 영계의 자유자재로 왕래하게 하신 것은 역사의 어떤 기적보다 큰 전무후무한 기적이었다. 이와 같은 기적은 인류 창조 이래 그 어떤 사람에게도 주어진 적이 없다. 그렇죠. 사실 살아있는 사람으로서 그렇게 천국을 왔다 갔다 한다는 것은 지금까지는 없었습니다. 태고적 사람들이 하늘의 천사들과 대화한 일이 있으나 나와 같이 지상에 살면서 그 영적의 세계를 드나든 적은 없었다.
그런데 나는 지상에서 보고 듣고 만지듯이 영계에 들어가 그 세계를 자유자재로 보고 듣고 만지면서 대화할 수 있었다. 이 기적을 통해 나는 놀라운 사실들을 모두 체험할 수 있었다. 이 기적으로 나는 지상과 천상에 동시에 살았으며 영적 세계의 모든 진리를 파악했다. 나는 신이 나에게 주신 사명이 무엇인지를 알았다. 내 사명은 지상인들에게 사후 세계가 분명히 있음을 알리고 그들이 몰라서 지옥에 떨어지는 일이 없도록 모두 천국으로 들어오도록 하는 것이다. 스웨덴보리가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영적 체험 후 이런 말을 하고는 그는 과학에서 손을 떼고 신학자로 변신하였습니다. 이 사람의 천재적 지능을 아끼던 유럽의 과학계는 애석해야 했으며 일부 동료들은 그를 미치광이 취급을 했습니다. 임마누엘 칸트는 당시 그의 경력 초기에 스웨덴보리의 체험에 대해서 크게 감명을 받고 그것이 사실인지를 밝히기 위해서 조사를 했습니다. 1760년 칸트는 예언자의 꿈을 간행하고 여기에서 스웨덴보리의 심령 얘기들이 단지 환상이었을 뿐이라고 결론이었습니다. 그러나 스웨덴보리가 보인 특히 1759년 스톡홀름의 화재에 대해서 스웨덴보리가 어떤 초능력을 보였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어떤 과학적 설명도 하지 못했습니다. 한번 스웨덴보리의 초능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웨덴보리의 초능력에 대해서는 세 개의 얘기가 잘 알려져 있는데요. 스톡홀름의 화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1759년 7월 29일 스웨덴보리는 스톡홀름에서 405km 떨어진 스웨덴 서부도시 예테보리 친구 집에 있었습니다. 이날 스웨덴보리는 의도도 하지도 않았는데 입신 상태에 들어갔습니다. 다른 때는 보통 자기 자신이 내가 입신 상태에 들어가겠다 생각을 하고 입신 상태에 들어갔는데 이날따라는 의도한 바도 없이 저절로 입신 상태에 들어가게 됐다고 합니다. 입신 상태에서 스웨덴보리는 큰 소리로 스톡홀름에 화재가 있음을 외치고 화재가 자신의 집 앞 세 번째에서 멈췄다고 말을 했습니다. 친구기는 그 길로 예테보리 시장에게 스톡홀름 화재에 대해서 보고하고 시장은 곧 사람을 스톡홀름에 파견하여서 조사를 시켰습니다. 거리가 405km니까 마차 타고 갔다 온다면 시간이 좀 걸리겠죠. 그러니까 마차를 타고 스톡홀름에 갔다 온 사람이 보고를 했는데 스웨덴보리가 한 말과 정확하게 똑같았다고 합니다. 이 사건은 곧바로 전 유럽에 알려졌고 스웨덴보리가 쓴 책은 날개도 친 듯이 팔렸다고 합니다. 스웨덴보리의 체험과 초능에 대해서 우리가 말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 한번 검토해 보도록 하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스웨덴보리는 스웨덴의 귀족이자 상원의원이었기 때문에 가끔 스웨덴 여왕의 초대를 받았는데 어느 날 여왕은 그를 초대해서 대신들 앞에서 교령술을 시험해보려고 했습니다. 교령술이란 것은 영적 능력을 말하는 거죠. 여왕은 고인이 된 어떤 장군의 이름을 대면서 그가 남긴 유서의 내용을 대신들 앞에서 공표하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스웨덴보리는 입신 상태에 들어가서 그 장군을 만나서 영적인 교류를 합니다. 그래서 유언의 내용을 듣고 여왕에게 말했는데 그 내용은 여왕이 가진 유서의 내용과 정확하게 일치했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스웨덴보리는 영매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영매라는 것은 지금도 있죠. 굉장히 저승에 있는 사자와 대화를 하거나 죽은 자와 대화하는 영매는 지금도 많이 있는데, 영매의 정의에 의하면 적어도 우리의 판단으로는 스웨덴보리는 영매임이 분명합니다. 그럼 또 다른 걸 한번 보죠. 한 번은 네덜란드 대사의 미망인으로부터 간곡한 부탁이 왔었습니다. 그녀의 남편은 1761년 스웨덴에 임명된 네덜란드 대사였는데 스웨덴 근무를 마치고 고국으로 돌아와서 얼마 후 사망했습니다. 그런데 하루는 이 미망인에게 보석상에서 청구서가 날아왔습니다. 남편이 아내에게 선물한 고급 반지와 목걸이 대금을 아직 지불하지 않았으니 그 값을 지불하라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미망인은 남편이 대금을 지불하고 영수증을 받은 것까지는 알고 있었는데 그 영수증이 어디 있는지를 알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초능력자로 명성이 자자한 스웨덴보리에게 그 영수증을 찾아달라고 부탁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스웨덴보리는 입신 상태에 들어가서 금방 그 영수증을 찾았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스웨덴보리 영계 체험은 객관적으로 검증할 수 있는 것이 아니기에 우리는 그것이 환상이라고 무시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의 초능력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할 것인지를 생각해 봐야 되죠. 그의 초능력이 지어낸 얘기라고 무시할 수도 있지만은 당시 사람들의 반응과 기록을 놓고 볼 때 그렇게 간단히 무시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그 당시에 있었던 신문기사라든가 책들을 다 무시할 수는 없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런 일이 있었다고 우리가 인정해야 될 텐데 그럼 어떻게 설명할 건가? 이거는 제가 지난번 2강에서 테레사 차의 꿈 얘기를 했는데 존 차가 안녕 테레사의 한 내용을 간접적으로 검증할 수 있다면, 간접적으로 검증할 수 있는 건 뭐죠? 뉴욕 경찰이 그 범죄 기사에 의해서 자기들은 못 찾았던 것을 존 차와 그 아버지가 찾았다고 한 걸 말하는 거죠. 그렇다면 스웨덴보리 초능력에 대해서도 우리가 부정만 할 게 아니라 그럴 수 있나 하고 적어도 반신반의하는 정도로 긍정하는 생각은 해야 될 겁니다. 문제는 영계의 체험입니다. 이건 검증할 수 없으니까요. 스웨덴보리 영계 체험은 검증할 길이 없지만 그러한 체험을 한 사람은 스웨덴보리 한 사람만 아닙니다.
우선 이슬람 교주 마호메트도 그 전기를 읽어보면 히라산의 동굴에서 천사 가브리엘을 만났으며 어느 날 천상에 올라가서 일곱 하늘을 방문하고 아담, 요한, 예수, 요셉, 모세, 아브라함을 만나고 일곱 번째 하늘에서 유일신 안나를 만납니다. 그리고 이런 종류의 얘기는 구약성서에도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프랑스의 구국성녀 잔다르크도 나라를 구하라는 천사의 계시를 받고 일어나 나라를 구했습니다. 실제로 큰 일을 했잖아요. 우리나라에도 이런 이상한 경험을 한 사람들이 상당수 있는데 대표적인 예로서는 천도교 교주 수운 최조 선생을 들 수 있습니다. 최조 선생님은 1860년 결정적인 종교 체험을 하고 바로 동학을 폅니다. 3.1운동 때는 그 동학을 위해서 시작한 천도교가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종교였었습니다. 그러니까 마호메트도 잔다르크도 또 최조도 이상한 체험을 했지만 그들은 분명히 큰 일을 했으며 이 사람들은 정신이상한 사람은 분명히 아니었습니다. 지금도 우리 주변에는 이상한 체험을 하는 사람이 많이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그 사람들이 무병을 앓는다고 해서 무병은 신내림을 받아야 한다고 알려져 있는데 이걸 어떻게 우리가 받아들여야 할지 이런 것은 우리가 함부로 무시할 수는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 영계를 체험한 사람들의 얘기는 육체를 떠나서도 의식이 활동한다는 뜻이니 이것을 과학적으로 탐구하려면 임사체험자들의 체험담을 듣고 그것을 과학적으로 검토해 보는 것이 가장 합리적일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고 제4강에서는 죽음과 임사체험에 대해서 살펴볼 예정입니다. 4강부터 10강 전체가 임사체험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